뭘로 할까요?
응?
저걸로 할까요, 저거?
꼭, 꼽힌잖아.
이거?
응. 너 장갑 끼야 돼. 금방 너 못 빼게 돼.
응? 장갑.
삽이 쬐끄만 게 있어.
저 정도 깊이로 그냥 파면 되는 거죠?
아이, 그거 택도 없이요.
아, 더 파야 돼요?
아.
그렇구만.
노동자맨.
아유, 군대 이후로 깊게, 깊게 파는 것도 처음이.
너 안 왔으면 나 오늘 혼자 이거 힘들어서 어떻게 하나 했더니 <laughs> 박사, 박 사장이 오니까 잘하네.
응. 이 싱크대 이것 때문에 이게, 이걸 파야 되는 거군요.
그렇지, 못해.
만약에 이게 없으면 안 파도 되는 건데.
응. 그 야, 얕은 데 쭉 튀어나가.
장어가 있으니까 좋구만.
그래, 그렇게 긁으면 돼. 그 일부러 내가 물을 거기다 부어놓은 거야.
이 흙을 모아다가 여기다 또, 저기다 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 여기가 지금 얕어.
아, 그래요?
요거 묻고 나서 남은 거 여기다 하면 돼.
아.
야, 있어, 있어봐. 줘봐.
세 개, 세 개면 충분하고.
그래요? 세 개 해보고 반품하면 되겠네요, 그럼.
어, 하, 하나만. 이거 잘라 쓰고.
야야.
딱 좋다. 딱 좋네. 길어가지고 딱 좋네.
뭐 잡아드려야 돼요?
아니. 근데 위험해. 좀 멀리 떨어져. <laughs> 저 겁 많은 거 보니까 제가 아버지 닮았네. 음. 이렇게 해갖고 이제 물이 차면은 흙은 밑에서 가라앉고 물만
그러면.
지금 노래 부르는 거예요?
태호야, 도리도리 해봐, 도리도리. 태호야, 해봐. 막걸리 있어요? 막걸리 마셔본 지도 오래됐다.
한 잔 먹으면은 덜, 덜 힘들어. 자, 이제, 나- 이건 이제, 기, 이거는 기술자가 파야 돼.
응, 그거. 응. 너무 커. 와, 이게 쉽게 빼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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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몸에 발가락 냄새 날라고 그러네. 너 외할머니가 보고 싶겠다. 응. 외할머니가 보고 싶어. 이거 못한 사람도 못해.
그러게요.
서울 장나비 같은 경우는 택도 없어.
야, 큰 돌이 나오네, 이거, 이거.
다 긁어 올리고. 왜냐하면은 가능한 하면 깊이 하는 게 좋아.
그렇지.
그래야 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너 막걸리 한잔 할래?
막걸리?
응, 하나 얻어올게. 내, 내일 내가 사다 주면 되고. 한 잔 하자. 저기,
태호야, 뭔 일 있었어? 너무 많다, 이거.
응, 그 허리.
덮어야겠는데?
응? 이게 돌덩어리가 있으면은 깨져버려. 응.
와, 따. 와.
응, 됐어. 자, 됐어. 응. 이쪽에 더 까야 되겠네.
수도꼭지가 어디까지 되는 거야? 어따, 씨.
무지하게 오래되니까. 응.
아우. 손에 힘이 안 들어간다.
그냥 놔봐. 어.
하나 더 나와요?
아니, 아니야. 이제 이 정도면 됐어. 놔봐. 됐지? 버리지? 됐어. 됐어. 이거 손 묻어버, 장갑.
약 발라주는 거. 약 발라주는 거 같네.
너 저쪽으로 밀어봐. 야, 톡톡 때려봐. 들고, 손바닥으로. 이쪽으로 때려. 응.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여기 잡아. 빨리, 빨리 잡아야 돼. 굳어버려.
야, 이쪽으로 힘을 줘야지. 내가 때리면은. 그렇지. 됐어.
음.
쏙 들어갔지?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응. 됐어요. 저기 가서 또 때려. 그만, 그만. 야, 여기 있잖아. 저거 아까 그 소- 자루 끊어진 거.
어? 이거는 불안한데? 여기 바로 이건데?
그 지른 데를 정아야. 지른 데를 많이 밟으면은 무슨 현상이 나면 이게 지르니까 이거 파이프 밑으로 들어가 버려. 그러면 이게 파이프가 올라와 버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대충 밟는 거야, 이게.
아, 그래요?
그렇지. 이런 거는 그냥 이거, 어, 이런, 이 정도.
아, 그럼 이게 굳어버리나?
그렇지. 이렇게 밟으면 그 밑으로 들어가면 이게 일어나 버려.
아하, 그렇구나.
피곤하셨군요, 오늘. 우리 집 어르신. 피곤하셨군요.
이걸 만만하게 봤다가 정말 고생해.
뭐 별 도움은 안 됐지만 없는 것보다는 뭐 낫겠지.
네가 와서
네.
음, 아무리 조금만 이거 아무것도 안 들어.
우와, 이거 봐봐. 이게 생활의 지혜다.
음, 그렇지.
이거 살짝 뚫어가지고 이거 호스를 넣은 다음에 이걸 닫으면 이제 이제 태풍이 와도 뭐가 안 들어가는 거야.
이것도 기가 막히지 않냐?
그러게. 이건 뭘로 지지하는 거예요?
야, 묶어놨잖아.
아, 여기 쇳덩어리 이렇게 나가지고 지지하고. 야.